안녕하세요 여러분, 나들이 가기 좋은 봄이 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 소개드릴 제품은 여행 갈 때 하나쯤 가지고 다닌다는 롱바디 삼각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이렇게 긴 삼각대는 가방에 나만의 카메라맨을 가지고 다닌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가방에 넣고 다니려면 일 그램이라도 가벼운 게 좋겠죠? 이백육십육 그램의 가벼운 바디에 백오십사 센티미터의 높은 키를 가지고 있는 맥스틱 삼각대는 어, 혼자 여행할 때 누가 찍어준 것처럼 동일한 시선으로 촬영이 가능하고 둘이서 여행을 가도 two shot을 완벽하게 찍을 수 있습니다. 근데 요즘 스마트폰 거치대 좀 불편하다 하는 사람 손? 저는 집에 정말 삼각대가 많은데 요즘 삼각대는 집게로 구성되어 있어서 스마트폰을 끼웠다 뺐다 하는 게 너무 어렵기 때문에, 그래서 오늘은 이 불편함을 싹 없애준 찐으로 추천하는 맥세이프 삼각대를 가져왔습니다. 착 하고 붙이면 끝! 심지어 자석 힘이 진짜 세서 흔들어도 끄떡없어요. 그래도 불안하다면 숨겨진 집게를 펼쳐서 사용하세요. 보다 안정적인 거치가 가능합니다. 또 좋은 게 이게 세로에서 가로로 돌릴 때 막 힘줘서 돌릴 필요 없이 그냥 회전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이 헤드 각도도 이백칠십 도까지 조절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블루투스 리모컨은 최대 십 미터까지 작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더 넓은 화각으로 추억을 담아보세요. 추가로 제공되는 사분의 일 나사로 카메라 또는 액션캠을 거치할 수 있는데, 저는 캠핑 갈 때 조명 거치대로 사용하곤 합니다. 그리고 이 부분은 조명을 달아서 더 밝은 촬영도 가능한데 어두운 야외 촬영도 끄떡 없습니다. 가볍게 들고 다니면서 최대 백오십사 센티미터 높이로 사용할 수 있는 맥스틱 삼각대로 올해에는 더 행복한 추억 많이 남겨보세요. 다음에도 더 유용한 제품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!